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용산고 칠 번 문제입니다. 현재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네. 자, 현재 주기율표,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어, 그런 주기율표를 물어보는 겁니다. 갈게요. 자, 십팔 쪽. 그쵸? 일 쪽부터 십팔 쪽까지. 그 다음에 칠 주기. 그렇지. 일 주기부터 칠 주기까지. 맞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같은 족 원소는 모두 금속 또는 비금속이다. 이거 아니죠. 대표적으로 일 족. 일 족. 수소 있죠? 그 밑에 리튬 있죠? 그 밑에 나트륨, 칼륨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밑에 더 있지만 수소는 비금속이잖아. 얘들은 금속이고 알칼리 금속. 그죠? 얘는 틀렸네요. 디귿번에 원자 번호는 원자의 상대적 질량입니다. 오타입니다. 원자 번호는 원자의 상대적 질량이 증가하는 순서 아니죠. 원자 번호는 양성자수에 따라. 양성자수에 따라. 그죠? 원자의 질량은요, 이건 원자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자량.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날까? 이렇게 한 거의 대표가 누구니? 멘델레예프. 이게 대표가 누구니? 어, 모즐리. 우리가 쓰는 주기율표는, 현대 주기율표는요, 됐어? 어, 모즐리가 이제 기본 틀을 닦은 거죠. 그 이후로 up, up 됐지만, 그죠? 어쨌거나 틀린 거네. 답은 기역만. 되겠죠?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용산고 칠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